들어봅시다. 아미르 씨가 김석훈 씨와 전화로 이야기합니다. 다음을 잘 듣고 답하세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저 아미르예요. 아미르 씨, 금방 회의 시작하는데 안 오세요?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갑자기 배가 아파서 병원에 오느라고 아직 출근을 못했어요. 정말요? 괜찮으세요? 네, 지금은 괜찮아요. 죄송하지만 회의에 조금 늦을 것 같아요. 과장님께 말씀 좀 드려주세요. 아, 알겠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저 아미르예요. 아미르 씨, 금방 회의 시작하는데 안 오세요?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갑자기 배가 아파서 병원에 오느라고 아직 출근을 못했어요. 정말요? 괜찮으세요? 네, 지금은 괜찮아요. 죄송하지만 회의에 조금 늦을 것 같아요. 과장님께 말씀 좀 드려주세요. 아, 알겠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